타라 클래식. 오늘은 향긋한 차를 마셔볼게요. 첫 번째, 다즐링. 똑같은 보라색 잔을 준비하고 물을 끓입니다. 따뜻한 티팟에 끓는 물을 붓고 살짝 식혀준 후에 부어봅니다. 마셔볼게요. 몇 년 전 다즐링에 다녀왔던 기억이 슥 하고 스치는 맛과 향이었습니다. 쫀득한 치즈케이크와도 잘 어울렸어요. 두 번째, 망고 and peach flavor. 이번엔 분홍색 잔을 준비하고 물을 부어봅니다. 다즐링과 망고 peach 향은 black tea인데요. Black tea는 95도에서 98도 사이 온도로 3분가량 우릴 때 가장 맛이 좋다고 합니다. 마셔볼게요. 헉, 굉장히 향긋한데요? 평소에 과일 향이 나는 차를 선호하지 않는데 부드럽게 넘어가는 맛이 괜찮았습니다. 세 번째, green tea. 녹차는 70도에서 80도 사이 온도로 2분가량 우립니다. 마셔볼게요. 타라의 녹차는 녹차 특유의 떫고 씁쓸한 맛이 없어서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달콤한 향의 망고 peach flavor, 정통 다즐링 향이 가득한 다즐링, 그리고 싱그럽고 맑은 녹차. 누구나 부담 없이 차 한잔하고 싶을 때 마시기 좋은 타라 클래식이었습니다. 왜 이리 뜯기 어려운가 봤더니
아, 테이프가 붙어 있었구나.
테이프가 안쪽에 붙어 있어요.